Symphony of the Cinema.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여러분? 요즘 확실히 해가 짧아졌는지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도 밖에 어두컴컴하죠. 아, 원래 저녁 방송은 딱 해지고 노을이 비칠 때 하는 맛이 있는데 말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뭐 그래도 저는 다가오는 겨울이 반갑기만 합니다. 특히 이런 쌀쌀한 날씨에는 몽글몽글한 로맨스 영화나 눈물나는 감동 영화 한편 봐주면 딱 좋은데. 사실 바쁘다 바빠 현대인들에게 영화 보는 건 사치죠. 에이, 그럼 어쩔 수 없이 저희 심포니 오브 더 시네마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찬 영화 이야기 잔뜩 들려드려야겠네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아껴둔 영화가 한편 있었는데 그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전에 먼저 OST부터 알아봐야겠죠? 사실 오늘의 OST는 노래보다 가수가 훨씬 익숙하실 겁니다. 한국인이라면 절대 모를 수가 없는 가수인데요. 만약 이 가수의 팬이라면 이 노래도 금방 아실 겁니다. 그럼 함께 들어볼까요? 에드 시런의 All of the Stars. It's just another night. And I'm staring at the moon. I saw a shooting star and thought of you. I sang a lullaby by the water side and knew. If you were here, I'd sing to you. You're on the other side as the skyline splits in two. See the stars from America. I wonder, do you see them too? So open your eyes. And cars, and I thought it was back to the time you were lying you were next me. to me. I looked across and fell in love, and so I took your hand back through life. No Feel the melody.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에드시런 모를 수가 없는 가수죠. 독특한 음색과 곡들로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영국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나 다름없는 어쿠스틱 기타 소리로 위로 들리는 비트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지 않나요? 에드시런 노래들은 멜로디도 좋지만. 또이 가사가 기가 막히거든요. 인생의 슬픈 시련이 닥쳐왔을 때 나에게 살포시 위로를 건네주기도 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내 마음을 대신 표현해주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했던 가수 중한 명이랍니다. 이런 에드 시런의 대표곡을 꼽자면 아, 이거 열 손가락으로도 부족하겠는데요. 가장 유명한 Shape of You부터 Photograph Perfect. 이런 대표곡들은 뭐 이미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에드시런의 두 번째 곡은 제가 즐겨 듣는 힐링 음악이에요. 사실 이것도 꽤 유명하긴 하지만 함께 들어볼까요? 에드시런의 Supermarket Flowers. Took the supermarket flowers from the windowsill. Threw the day old tea from the cup. Packed up the photo album Matthew had made. Memories of a life that's been loved. Took the well Wilson cars and stuffed animals. For the old ginger beer. Down the sink. Dad always told me, Don't you cry when you're down. But, Mom, there's a tear every time that I blink. Oh, I'm in pieces, it's tearing me up. But I know a heart that's broke is a heart that's been loved. So I'll sing hallelujah. Shape of my mom. When I fell down, you'd be there holding me up. Spread your wings as you go. When God takes you back, He'll say, Hallelujah. Fluffed the pillows, made the bed, stacked the chairs up, folded your nightgowns neatly in a case. John said he'd drive, then put his hand on my cheek and wiped a tear from the side of my face. 필름, the movie. 에드 시런이 부른 영화 OST라니, 도대체 어떤 노래인지 궁금하시죠? 오늘의 영화는 꽤 최근에 개봉한 영화인데요, 바로 2014년도에 개봉한 안녕 헤이즐입니다. 이 영화는 눈부시는 청춘의 성장 그리고 사랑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시작해 볼까요? 주인공 헤이즐은 13살에 갑상선 암에 걸렸고 암이 폐로 전이되면서 4기 진단을 받습니다. 죽을 고비는 겨우 넘겼지만 헤이즐은 호흡기를 생명줄처럼 차고 산소통을 캐리어처럼 끌고 다녀야 했죠. 삶의 의미를 잊은 채 방에만 있는 그녀가 걱정된 가족들과 의사는 헤이즐에게 암 환자 모임에 나가보라고 권유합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어거스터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아무로 한쪽 다리를 절단한 상태였지만 굉장히 명랑한 사내였죠. 어거스터스는 헤이즐에게 첫눈에 반해버렸고 헤이즐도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둘은 서로 좋아하는 책을 추천해주며 이야기를 나누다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되고 곧 연인으로 발전하죠. 그러다 헤이즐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책 거대한 아픔의 작가 피터 반 하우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겉으로는 관심없는 척 툴툴거리던 어거스트스가 어느 날밤 헤이즐에게 피터 작가에게 편지가 왔다며 서프라이즈를 해줍니다. 헤이즐은 너무 기뻐 어쩔 줄 몰라했고 어거스트스는 피터 작가를 만나러 함께 암스테르담으로 여행을 떠나자고 제안하죠. 주변의 걱정과 함께 생애 처음으로 여행길에 오르는 헤이즐 과연 그곳에서 둘은 어떤 상황들을 마주할지 저희 노래 한곡 듣고 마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거스터스가 헤이즐에게 첫눈에 반했을 때그 느낌, 그리고 그녀를 사랑하는 그의 마음이 잘 표현된 노래입니다. 귀연의 화려하지 않은 고백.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잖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내 행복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말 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말을. 슬램과 부푼 마음을 한 가득 안고 암스테르담에 도착한 헤이즐과 어거스터스. 그들은 드디어 피터 작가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기대에 찬 눈빛과 목소리로 책속 결말 이후의 이야기를 물어보는 헤이즐. 하지만 피터는 포권을 서슴치 않고 헤이즐의 아픈 곳까지 건들며 막말을 퍼붓습니다. 소설은 다 허구의 것이라고 그런 소설 엔딩 이후의 삶을 믿고 쫓는 응석받이라며 소리치죠. 비록 피터와의 만남은 엉망이 됐지만 그들에게 미안했던 피터의 비서는 호의를 건네고 그 덕에 둘은 안내 프랑크의 생가를 보러 갑니다. 피터와의 일은 잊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던 헤이즐은 어거스터스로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 듣게 되는데요. 바로 어거스터스 암이 온몸으로 전이됐다는 소식입니다. 슬퍼하는 것도 잠시 죽음 앞에서조차도 밝았던 어거스터스는 제일 친한 친구 아이작과 사랑하는 연인 헤이즐에게 추도사를 부탁합니다. 장례식 전에 어거스터스는 둘을 교회로 불러 추도사를 읽어달라 말하는데요. 아마 자신이 떠나기 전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과 진심을 듣고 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어거스터스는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슬픔에 잠겨 있던 헤이즐에게 한 남성이 다가오는데요. 다름 아닌 피터 작가였죠. 그는 결말 이후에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했지만 이미 상처를 받은 헤이즐은 그에게 당장 가라고 합니다. 결국 그는 어거스터스가 자신에게 편지를 대신 부탁했다며 그걸 헤이즐에게 전해주고 떠납니다. 현재에는 헤이즐을 향한 어거스터스의 마음이 담겨 있었죠. 편지를 읽으며 밤하늘의 별을 보다 미소를 짓는 헤이즈를 비추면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그럼 노래 한곡 듣고 올게요. 어거스터스가 느꼈을 죽음에 대한 태도를 너무 잘 표현하는 듯한 영화의 또 다른 OST입니다. 버디의 Not About Angels Cause what about what about Andrew? Tune the scene. 안녕 헤이즐은 사실 영화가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번역이 된 제목이고 원래 제목은 The Fault in Our Stars, 즉 잘못은 우리 별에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의 OST All of the Stars 제목이랑 되게 비슷하죠? 노래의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에드시런의 부드러운 음색도 영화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는 가사가 마치 어거스터스가 헤이즐에게 하는 말 같습니다. 함께 가사를 해석해보고 싶은데, 그럼 노래 전체를 다 해석해야 돼서 대신 가사가 전달하는 내용을 함께 알아봐요. 우리는 지금 서로 다른 곳에 있어. 하지만 눈을 뜨고 하늘을 봐봐. 너가 있는 곳에서는 별이 보여? 나는 믿고 있어. 저 별들이 우리를 한 곳으로 인도해 줄 것이라는 걸, 상처들이 아퍼질 것이라는 걸 알아. 하지만 난 믿어. 모든 빛이 나를 너에게로 인도할 거야. 저는 가사 속그 별을 어거스터스 본인을 의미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별을 바라보는 건 헤이즐이죠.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헤이즐이 어거스터스가 남긴 편지를 읽으면서 밤하늘을 올려다보는데 그때 이 ost가 흘러나옵니다. 사실 어거스터스의 죽음으로 헤이즐은 정말 큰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이 결코 가볍게 다가오지 만은 않을 거니까요. 하지만 어거스터스는 그걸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가 남긴 편지에도 이렇게 써 있죠? 상처를 받을지 안 받을지 선택할 수는 없지만, 누구로부터 상처를 받을지는 고를 수 있어요. 난내 선택이 좋아요. 그러니까 그에도 자기 선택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 문장 하나로 헤이즐은 어거스터스를 원망하며 상처를 받지 않고 다른 무엇을 탓합니다. 그녀가 마지막에 보인 미소가 그걸 증명하죠. 영화 제목처럼 아마 별을, 그러니까 운명을 탓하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OST 영상의 댓글을 보다가 이 영화와 OST를 가장 잘 표현하는 문장을 발견했는데 이것만 소개해드리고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그리워하는 사람의 영혼은 당신이 바라보는 별이 되었다. 언젠가는 다시 만나기를 바란다. 그럼 노래 듣고 돌아올게요. 요즘 흥행하는 영화 청설의 OST로도 유명한 이 노래, 가사가 마치 헤이즐이 어거스터스를 향해 전하는 말 같습니다. 신예영의 사라져가는 모든 것들에, 오늘 영화는 슬픈 장면이 너무 많았죠. 저도 보면서 어느 정도 눈물을 참고 있었는데, 어거스터스가 온몸에 암이 퍼졌다는 걸 헤이즐에게 바라면서 세상은 소원을 들어주는 공장이 아닌가 봐 라고 하는 장면에서 눈물이 팍 흐르더라고요. 그 밝고 긍정적이던 어거스터스가 이런 말을 하니까 가슴이 먹먹해지기도 했습니다. 가장 빛나고 찬란해야 될 천춘인데 이럴 거면 정말 헤이즐의 말처럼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고 느껴지네요. 하지만 어거스터스는 죽음 앞에서 늘 쿨했습니다. 본인도 두렵고 힘들 텐데 그걸 주변 사람들에게 티를 내고 싶지 않은 모양이에요. 미리 장례식을 해 보겠다며 자신을 유령이라고 생각하고 친구들에게 추도사를 읽어 달라고 하고 정말 마지막까지 밝은 모습을 남기고 떠났죠. 그리고 자신의 죽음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다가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도 전하고요. 정말 모든 세상에 아름답게 보이는 호기심 많고 순수한 10대가 죽음을 대하는 태도에 절로 숙연해지더라고요. 그래도 영화 중간에 보여진 어거스터스와 헤이즐이 떠난 암스트레드 여행이 너무 사랑스럽고 또 예뻐 보여서 영화가 그냥 마냥 슬프지만은 않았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OST가 이 밝은 분위기를 만드는 데큰 몫을 하기도 했고요. 이 노래만 들으면 헤이즐과 어거스터스가 함께 보낸 즐거운 추억들이 떠오르는데 함께 들어볼까요? 찰리 X C X의 Boom Clap. 오늘의 영화는 너무 슬프지만 또 그만큼 배워가는 게 많은 영화입니다. 정말 진정성 있는 연기와 감정 표현으로 주인공들이 겪는 히로애 락이 너무 잘 느껴지죠. 특히 저는 어거스터스와 헤이지를 통해 삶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사랑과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너무 힘들 때는 포기하지 마시고, 옆에 응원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걸 항상 마음속에 새겨두시면 좋겠어요. 만약 없다고 하더라도 제가 멀리서든 응원할 테니까요. 곧 끝나가는 올한해 이루고 싶은 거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아 이제 진지한 이야기는 좀 풀어보고 저는 다음 주에 다룰 영화 짧게 소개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홀로 지배라는 영화 다들 아시죠? 그 영화에서 똘똘한 꼬마 케빈 역을 맡은 맥컬리 컬킨이 주연인 다음 주 영화 어린 아이들이 느끼는 사랑 슬픔 그리고 성장의 이야기 다음 주에도 감동적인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들 하루 잘 마무리하세요. 안녕. Symphony of the Cinema 지금까지 제작의 조지민, 기술의 이종혁, 진행의 김현우였습니다.